이야. 두 번째 붕어가 나왔습니다. 아이, 붕어 이쁘다.
지렁이 미끼에 올라온 두 번째 붕어다.
요게 좀 전에 입질을 한번 했다가 제가 이제 부유물이 좀 있어가지고, 물 위에 부유물이 있어가지고 입질이 조금 매끄럽지 못하더라고요. 아, 목이 막. 근데 요게 지금 더 다시 자리에다 던져놨더니 바로 올라옵니다. 멀리 안 가고 지금 받아먹는 것 같아요, 고기들이. 일단 바로 놔주겠습니다. 아, 붕어 이쁘다. 자, 가. 오! 지렁이. 미끼는 지렁이를 사용을 했는데 지렁이를 먹네요, 지금. 지금 떡밥에도 한번 입질을 들어오고, 아까 나온 것도 떡밥에 나왔는데, 아까는 이제 첫수 나온 거는 집어제 먹고 나온 거거든요. 네, 지금은 지렁이 먹고 나왔습니다. 조금 더 어두워지면 사이즈가 좀 커졌으면 좋겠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커지지는 않네요. 근데 뭐 이 한여름에 뭐 물론 사이즈도 좋지만 여러 마리의 마리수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매력적인 낚시지, 댐은. 이러다가 큰 거 한 마리 또 싹 물어줄 줄 알아? 아, 그냥 찌를 몸통까지 넣네 아주. 하여튼 순진해 애들이. 입질하는 거 보면 순진해.